소분할 요거하고 골고루 잡혀 있습니다. 여기는 대분할, 전지 모양 바꾸고 등심도 있고 항정 가브리 있고 등갈비는 이런 모양, 벌집 삼겹, 그리고 등심, 국거리, 살치, 채끝. 네.
야, 이렇게 하고
사태, 등심, 후지,
말씀 세 개씩만 드리고.
어디 어디 하다 보니까 저기 됐어.
목심,
식당 가면 한 개씩 한 개씩 주고 나고.
전지는 저렇게 팩으로, 그리고 덩어리째로
아니.
목심, 특수부위, 항정 등심다살, 그리고 이거는 삼겹, 벌집 삼겹, 이거는 등심 쪽,
아, 이게 이거 좋아하고 싶은데 얘기하다가 이게 맛있다 보면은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알았어, 벌레.
여기는 특수부위, 채끝하고 살치, 국거리 이렇게
해지도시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대는 없나?
빨리.